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삼 장 삼십육 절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겠느냐? 그렇다면 그들에게 그들의 혐오스러운 일들을 언급하여라. 그들이 간음했고 그들의 손에 피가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우상들과 간음했다. 심지어 그들이 내게 낳아준 그들의 자식들을 제물로 바쳐 불속을 지나가게 했다. 그들은 또 내게 이런 일도 했다. 같은 날 그들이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모독했다. 그들이 자식들을 우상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치고 나서 바로 그날 내 성소에 들어와 그곳을 더럽힌 것이다. 그들이 이런 짓을 내 집 가운데서 했다. 또한 두 자매는 사자를 보내 먼 곳으로부터 오는 사람들을 불렀다. 그들이 왔다. 너는 그들을 위해 목욕하고 네 눈에 화장을 하고 장신구로 치장했다. 그리고 너는 우아하고 긴 의자에 앉아서 그 앞에 상을 차리고 그 위에 네 분향과 기름을 놓아두었다. 떠들썩한 군중의 소리가 그곳에서 들렸고 술 취한 몇몇 사람들을 광야로부터 데려와서 그들이 두 자매의 팔에 팔찌를 끼우고 두 자매의 머리에 아름다운 왕관을 씌웠다. 그때 간음으로 찌든 두 여자에 대해 내가 생각했다. 이제 그들이 저 여자와 음란한 짓을 할까? 그리고 저 여자와도? 그들이 그 여자에게로 들어갔다. 사람들이 창녀에게 들어가듯이 그들이 음란한 여자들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그렇게 들어갔다. 그러나 간음한 여자들을 심판하며 피를 흘린 여자들을 심판하듯이 의인들이 저들을 심판할 것이다. 저들이 음란한 여자들이고 저들의 손에 피가 묻어있기 때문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저 두 자매를 대적해 한 무리를 일으켜 세워라. 저들을 공포와 약탈에 넘겨 주어라. 그 무리가 저들에게 돌을 던지고 자기의 칼로 저들을 벨 것이다. 그들이 두 자매의 아들들과 딸들을 죽이고 저들의 집을 불태울 것이다. 이렇듯 내가 그 땅으로부터 음란함을 멈추게 해서 모든 여자들이 교훈을 얻고 그들이 너희의 음란함과 같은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너희의 음란함을 너희에게 갚아줄 것이다. 너희는 너희의 우상들에 대한 죄를 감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주 여호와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는 오홀라와 오홀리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의미한다고 전에도 함께 나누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전도사님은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되는 것 같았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람들을 살인하고 무엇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못했던 행동들, 도덕적으로 많이 무너져 있었던 그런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에스겔서를 함께 나누면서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어, 백성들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에 있는데요. 그들은 또 내게 이런 일도 했다. 같은 날 그들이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모독했다. 그들이 자식들을 우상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치고 나서 바로 그날 내 성소에 들어와 그곳을 더럽힌 것이다.
그들이 이런 짓을 내 집 가운데서 했다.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방신들에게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따져보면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런 곳에서, 이제 예배드리는 성전에서 다른 종교, 불교나 네, 이런 종교가 들어와서 다른 신에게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다른 종교가 갑자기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제자홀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백성들이 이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도 이런 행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잘못되었다고 생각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적 상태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심판이 답이구나, 심판밖에 없구나 라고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 백성들을 볼 때 사실은 불쌍하게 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정말 큰 죄악에 빠져 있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목해서 생각해야 하는 것이요, 바로 큰 죄로 빠져가는 것, 그건데요. 백성들이 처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때 몇몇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여기고 그것이 잘못되었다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점점 더 자신들의 쾌락, 만족을 따라가기 시작하면서 이 사람들의 죄는 점점 더 큰 죄악으로 빠져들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그 어떤 사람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거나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 생기지 않은 모습들, 이것이 바로 죄의 또 다른 무서운 점이라는 거예요. 한 번이 어렵지 그 다음부터 어렵지 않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도둑질을 하던 한 친구가 처음에 도둑질을 할 때는 마음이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 계속 하다 보니 어떻게 됐을까요? 도둑질이 점점 쉬워진 거예요. 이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죄도 한 번 지을 때는 어려워, 어려워서, 어, 어려워하는데요. 두 번, 세 번 짓다 보면 오늘 말씀을 통해 본 백성들의 모습처럼 죄에 대한 두려움을 잊어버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 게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죄의 무서움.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죄를 멀리하는 삶으로 결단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다니엘 소년부 여러분, 죄를 멀리하십시오. 죄의 두려움을 깨닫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함께 결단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나요? 혹시 부끄러움을 모른 채 계속 품고 있는 죄악이 있지는 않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께만 드려야 할 마음을 다른 곳에 쏟고 있지는 않나요? 요즘 나의 시간, 관심, 정성은 누구를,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죄의 무서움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죄의 유혹을 쉽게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은혜를 구하오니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죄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